자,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해볼 게임은 여고생의 비밀. 제가 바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게임 시작.
무료했던 당신의 고교 생활이 그녀들의 비밀을 알게 되고 크게 변한다. 같은 학교에서 일어나는 이런저런 비밀들, 이런저런 사건들, 그리고 그녀들과 가까워지면서 그녀들의 진짜 비밀이 드러난다. 여고생의 비밀. 알고 싶지 않으세요?
자, 여러분들 여고생의 비밀 알고 싶지 않으세요? <laughs> 바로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여고생의 비밀 프롤로그. 야, 음성 지원이야. 따라란 따라란 따르릉 따르릉 따르.
왕약국일님 열 개.
벌써 아침인가? 조금만 더.
오빠, 안 일어나면 지각한다.
야, 음성 지원하는 거 봐. 갓게임이야. 어, 내 여동생인가? 번쩍 눈이 떠진다. 큰일 났다. 또 늦잠이야?
겨우 일어나는군, 오라버니.
지수야, 왜 안 깨워준 거야?
깨웠잖아. 깨웠는데 오빠가 안 일어났잖아.
으!
뭐, 나도 방금 일어났지만 말이야. <laughs>
결국 방금 전에 깨웠단 말이잖아. 이 녀석 오빠를 놀려? 이 녀석은 중학교 삼 학년이 내 여동생 지수다. 이러고 있네? <laughs> 부모님은 이 관계로 집에 안 계시다 보니 <laughs>
Teo, this game is God game. That girl looks delicious. My Excalibur gets an erection. Holy shit, you're good, isn't it, Teo?
지금은 이 녀석과 단둘이 살고 있다.
아, 아무튼 나 지금 나가야 돼. 먼저 갈게. 아침밥 만들었는데 못 먹으면 딱딱하게 굳으니까 맵 씌워둬.
알겠어, 지수야.
그리고 개학식 날이니까 웬만하면 지각하지 마.
오늘이 개학식이군. 알았어, 엄마처럼 잔소리야?
기운이 넘쳐 보이네. 다시 자진 않을 것 같으니 난 이만 다녀오겠습니다.
그러면서 지수 먼저 나갔다. 나도 서두르자. 나도 재빠르게 준비를 마치고 집을 뛰쳐나갔다. 그런데 그때!
<laughs> Good morning.
Holy shit! Holy shit!
현관을 나서자 미드 페이커가 집 앞에 서 있었다. 귀엽다. 지수 친구인가? 예쁜 갈색 롱헤어에 아름다운 미소. 굉장히 어른스러운 중학생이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 여자아이가 조금씩 다 가까이 오더니 꽝! 갑자기 날 안았다. 누, 누구세요? 뭐지? 이런 what a nice surprise는?
I miss you so much.
헉? Me too, me too! I'm 미국인! I'm foreigner! 꽉, 꽉! 뭔가 자꾸 닿는 느낌이. 지수야, 이런 좋은 친구 있었으면 말을 했어야지, 지송. 저 지금 학교 가야 하는데, 음, 그러니까 I'm in hurry. I'm hurry is motor. 나도 모르게 여자애를 밀치며 떼어놓았다. 아, 그럼 전 이만! 나는 가방을 꽉 움켜쥐고 힘껏 뛰기 시작했다. 자!
잠깐만, 너...
어? 학교로 달려가면서 나는 옛 일들이 떠올랐다. 뭐지, 설마? 왠지 내 이름을 부른 것 같은데 내가 아는 사람인, 사람인가? 그건 그렇다 치고 그의 <laughs> 건강한 스타일이야. 아주 건강해! 꿀꺽! 엄청 몰캉하고 좋은 향기. 안 돼, 안 돼. 상대는 중학생이야. 헉! 그런 불순한 생각을 하면서 나는 학교로 향했다.
볼따구 할당님 열 개.
살았다. 전속력으로 뛴 덕분에 겨우 지각하지 않고 세이프.
새로운 반 배정표는 이쪽에 붙어 있습니다.
얘 보니까 얘는 그거네. 반장인데 약간 시크한 반장이네.
아저씨랑 비밀 친구 할.
응? 신학기 초 소리를 치는 여자애가 있었다.
아직 못 본 사람은 확인하고 들어가세요.
올해부터 새로운 학생회장이 된 박샤론군. 굉장히 강해 보이는 여성이지만 제 여자로 만들겠습니다. 첫날부터 열심히네. 나도 긴장 좀 해야겠다. 잠시 박샤론이 바라보고 있는데 반 배정표를 보는 동급생들이 내 옆을 지나가면서 박샤론 정말 예쁘지 않냐? 남자친구 있을까?
박샤론과 사귀는 남자는 어떤 녀석일까? 정말 부럽다! 그런 잡담을 하면서 나를 스쳐 지나갔다. 박샤론과 사귀는 남자라. 이쁘고 당찬 박샤론은 저 하늘의 달처럼 바라볼 수는 있지만 닿을 수 없는 존재라는 느낌. 정말 어떤 남자일까? 나는 멍하게 박샤론이를 보고 있었다.
이봐, 잠깐 너.
저요? 저, 저, 저요? 갑자기 뒤에서 누군가 말을 건다. 뒤돌아보니
길 한가운데 서 있지 말고 저리 비켜.
어? 야, 얘는 다른 앤데? 신효진?
뭐야 도대체? 너 나 알아?
아, 아침부터 재수가 없네? 신효진은 학교 제일 불량하다고 소문이 파다했다. 어?
뭘 야리는 거야? 비키라고.
비키지 말자. 갑작스러운 일에 나도 모르게 멍하니 효진이를 바라보고만 있었다.
뭐야? 할 말이라도 있어?
비치네, 비치. 어? 어, 아, 아니, 아니, 아닙니다!
트위치니나님
그럼 get away.
영어도 쓰네? 저렇게 세게 말만 안 하면 효진이도 상당히 이쁜 얼굴인데 길을 양보하려던 그때! 어? 학생, 학생 회장님 아니야? 응? 박션이 우리를 본 듯 말을 걸어왔다.
거, 거기 두 사람! 빨리 자기 반을 확인하고 교실로 들어가. 곧 아침 조회 시작이야. 박샤론.
야, 그래도 재밌는데? 흥, 흥! 요그사론! 학교 제일의 우등생 박샤론과 학교 제일의 불량한 신효진.
데미트리네님 열 개.
서로 바라보는 두 사람. 어, 둘이 얼굴이 좀 비슷한데?
생활관으로 들어가. 점호 오 분 전이야.
정말이지. 아침부터 저렇게 하고 싶을까?
뭔가 험악해? 행! 효진이 휙 지나쳐 반 배정표를 향했다. 나도 그 뒤를 쫓았다. 나도 모르게. 둘이 왜 저러는 거지? 야, 둘이 남매네, 보니까. 얼굴도 닮았잖아. 성은 다른데, 어? 음성소리 키워달라고? 그런 기능 없는 것 같은데? 이걸 키우면 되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옆자리에 신효진을 쳐다봤다. 효진의 고개가 갑자기 내 쪽을 향하는 바람에 눈이 마주쳤다.
옆자리인가?
짝꿍이야?
흥! 아, 너 대사구나. 어. 신우진은 획하고 얼굴의 방향을 바꿔 그대로 책상에 엎드렸다. 엎드려! 그 정신없는 개학 첫날이 지나고 나는 집에 돌아왔다. 다녀왔어! 이타다키마스! 요로시크! 좋은 냄새. 오늘 저녁은 카레구나! 쿵! 쿵! 쿵!
오빠!
제 여동생입니다. 내 목소리를 듣자마자 지수 무섭게 형안까지 달려왔다. 어쩐지 화난 모드?
왜 내가 화내는 줄 알아? 알고 있지? 오늘 아침에 일?
뭔데? 아, 그 외국인 foreigner 여성? Female? 아, 랩 안 씌워서 그런데. 아, 맞네 맞네. 랩 안 씌워서 그래.
뭘 당했다는 거야?
이거 게임 볼륨, 이거 비지엠 좀 줄일게요. 비지엠 너무 크다. 어, 복가수를 하는데? 아, 소리가 안 나오네? 입, 입만 뻥긋뻥긋, 뻥긋뻥긋거려. 랩?
그러고 보니가 아니잖아! 정신을 어디다 팔고 다니는 건지.
아, 이제 소리 맞다. 어.
음,
저녁을 먹으면서 나는 오늘 아침에 일을 설명했다. 그래서 엄청 당황했다고.
음, 그래?
어?
볼따구 할장님 열 개.
사복.
그래서 그 여자애를 그렇게 징그럽게 보면서 안았다는 말이지.
내가 아는 게 아니라 안긴 거라니까?
지수는 그래도 착하다.
안긴 거라니깐요!
일단 오빠를 벌레 보는 눈으로 안 보잖아.
흥 하고 지수는 콧소리를 냈다. 난 왜 이거 변명하고 있는 거지? 믿기 싫으면 믿지 마.
근데 그 애 내 친구 아닌데?
그럼 누구야? 도대체 누구지?
내 친구 중에 영어 잘하는 애 없거든.
빡대가리구나, 너 친구들.
암튼 누굴까, 그 애는?
모르겠어. 하지만 어디선가 만난 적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음, 그래. 새 학기가 되니 마음이 싱숭생숭한가 보지? 어디 이쁜 여자라도 만났어?
비치걸 하나 만났어.
창조범님 열 개.
응, 응.
지수네 거.
이쁜 여자라. 어, 뭐지? 어, 이제 내 이름을 입력할 수 있군. 제 이름은 일산 뚝배기. 아, 일산 분홍소세. 제가 하면 안 되겠지? 일산 비엔나. 불빠따. 일산 불기둥. 아, 주인님 괜찮다. 주인님으로 지어야겠다. 제 이름은 주인님으로 짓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언제든지 변경할 수 있네. 제 이름은 주인님입니다.
어땠어? 주변에 마음에 드는 애라도 찾았어?
아, 근데 그 연예인 이름 언급하지 마세요.
주변에 마음에 드는 애를 찾아도 오빠가 너한테 말하겠냐?
아, 치사해. 알려줘.
알려줄까? 싫어! 헛소리 그만하고 빨랑빨랑 밥이나 먹어. 먹, 어? <laughs> 다음날. 따르릉, 따르릉. 늦잠 잤어! 서두르면 어떻게 제 시간까지 간당간당하다.
으, 또 늦잠이냐.
우리 성은 주씨입니다. <laughs> 주지스. <laughs>
나 먼저 간다.
가, 가버려! 지겹다는 얼굴로 지수는 방을 나갔다. 나는 다시 freshman 모드로 준비하고 전속력으로 학교를 향해 뛰었다.
너 어제도 급하게 온 것 같은데?
교문에는 학생회의 인사운동을 하고 있는 박샤론이 있었다. <laughs> 미안.
상습 지각자 기질이 있는 것 같은데? 이름과 반을 알려주세요.
사, 상습 지각자?
종칠 것 같으니 빨리 말해줘.
주인님입니다. 제 이름은 주인님입니다.
기억했습니다.
주인님 기억했습니다. <laughs>
다음부터는 좀 더 빨리 오도록.
알겠네. 다음부터는 좀 더 빨리 오도록 하지.
자, 이제 교실로 가세요.
알았네. 나는 마지막 힘을 쥐어짜내서 교실로 다시 뛰어간다. 드르륵.
이응이응 이단양님 열 개.
<laughs> 종치기 전에 겨우 들어왔어. 야, 빠듯했다고 주인님!
재미없는 척한다던 사람 어디감.
알람시계 개수 좀 늘려라. 시끄러운 새끼 자식들아. 우리가 와글와글 떠들고 있으니 뭔가 굉장한 차가운 시선이 느껴졌다.
레오카님 열.
어? 비치거리잖아? 찔끔, 어?
형 이구 숙제만.
효진이가 째려보고 있었다. 헉, 어머, 조용히 하자. 조용. 주인님, 너한테 불만 있는 눈빛인데 옆자리잖아. 대화 좀 해봐. 대화라니? 늦게 들어와서 약간 수다 떤 것뿐인데 저렇게 째려볼 건 없지 않나? 행! 효진이 획하고 또 책상에 엎드렸다. 그리고 잠시 후 앞문이 열렸다. 어이, 모두 자리에 앉아! 담임이 들어와서 교실이 조용해질 줄 알았지만 어? 아이, 저거! 어, 누구야? 교실 안은 더 술렁거리기 시작했다. 누구? 어?
전학생? 저, 저 아이는 오늘 우리 반에 전학생이 왔다.
동자부활장님 열 개.
그럼 아이나. 어, 얘는 유아인인가? 자기소개해보렴.
담임 선생님은 과연
네.
아이!
빡빡이일까요?
오! 굉장한 미소녀인데? 여신! 봄이 온 거야. 푸른 봄이야. 아!
이아인이라고 합니다. 미국에서 왔어요.
오늘부터 여러분과 같이 공부. 덜컹. 책상이 들리기 시작한다. 책상이 들렸다. 날 아는 여자애다! 한동안 여자애와 시선이 마주치고, 뭐야 주인님, 너 아는 애야? 안 왔다고? 저의 갑자기 떠오르는 이름이 이아인? 주인님이야! <laughs> 주인님? 어떻게 내 이름을 알지? <laughs> 웅성웅성 시끄러운 교실에서 나는 기억의 조각을 최대한 더듬어 본다. 아인, 이 아인, 이 아인, 이 아이는 설마, 설마, 어? 이 아인, 그, 그 아인? 이 아인, 그, 설마, 울보, 그 아인? 그 아인가? 이 아인가 그 아인가 맞나?
어머, 기억하네? 나 돌아왔어.
죄송합니다. 그만할게요.
어제 날 몰라봐서 슬펐어. 그렇게 꽉 안아줬는데 말이야.
굉장히 잘 커주었구나. <laughs> 뭐야 주인님, 꽉 안다니 무슨 말이야? 썸 타는 사이야? 좀 자세히 말해봐. <laughs> 아, 이게 왜 이렇게 재밌지? <laughs> 거기 뒷자리 조용히 해라. 교실 안에 담임쌤의 목소리도 통하지 않을 만큼 시끄러웠다. 그때! 지기요. 이 반은 왜 이렇게 소란스럽죠? 다른 반에 피해가 되니 좀 콰이어트 해줘요. 옆반 <laughs> 박샤론이다. 박샤론이다. 이쁘다. 뭐야? 갑자기 앞뒤로 미녀인가?
조용히 하세요.
샤론이는 학급 전원을 진정시키고 서있는 나를 바라봤다. 왜 서있는 거야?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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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나는, 나는 변명을 하려고 했는데 그때!
짜증나.
역시 날 좋아하는군.
다들 좀 닥쳐줄래?
책상에 엎드려 자고 있던 효진이가 일어나면서 뱉은 한마디에 교실은 순식간에 조용해졌다.
심효진, 학교는 자는 곳이 아니야.
박샤론 시끄러워. 선생님도 계신데 너도 빨리 너희 교실로 돌아가.
아, 그나저나 너 정말 오랜만이야.
어, 땀난다.
그렇지, 아인이는 자기소개하는 중이었지? <clears throat> 뭔지 모르지만 이렇게 돌아온 소꿉친구 이아인, 학교 제일의 불량한 신효진, 그리고 접근 불가 카리스마 학생회장 박샤론.
상조범님 열 개. 프로라서 재미없는 척 하신다던 분 어디 가셨나요?
이 세 여고생들과 그들의 숨겨진 이야기들. 나에겐 절대 잊을 수 없는 코교 이 학년의 막이 올랐다. 야, 이게 프롤로그야? 야, 누구 선택하냐? 아, 저기요, 사장님. 이거 스폰 주신 사장님. 이거 횟수 이 회인데 저 삼 회로 어떻게 인상 안 됩니까? 아, 사 회로? 제가 이거 네 명 다 공략을 해야겠습니다.
살쿠님 열한 개. 주짓수 선택 어떤?
아직 지금 여기 대-, 관계자분들도 보고 계실 텐데 인생 게임 찾은 것 같습니다.
볼따구 할장님 열 개.
내가 말씀드려봐야겠다. 이거 네 명, 네 명씩 다 이거 해야겠다.
야, 야야 지수는 선행이요.
와, 이거 뭐야. 키 몸무게 바스트 사이즈만 나오네. 이아인, 신효진,
상조범님 열 개. 변, 관, 조, 악.
학교 제일의 불량소녀. 헉?
왕약국일님 열 개.
그녀의 비밀을 알게 될 수 있군? 이아인, 신효진, 박샤론이 메인 캐릭터예요. 이 세 명 중에 해야 된대요. 이 할렘 짓을 하면 안 되나봐.
강한 여성 애국된 논마. 타요야 어디든 따라간다고는 했지만 유치장은 좀.
할렘 시나리오 오픈? 아, 와, 근데 나 이거 진짜 숙제고 뭐고 이거 내가 다 깨고 싶은데. 페이도 올려, 어? 해도 돼요? 사장님? 혹시 페이도 올려주시나요? 이거 한 명씩 해보려고요. 이거 제가 알기로 아직 스폰 저밖에 안 받은 걸로 아는데 제가 다 하겠습니다. 혼자서. 지금 얘기 중이거든요. 카톡으로. 사장님. 굉장히 심사숙고 해보신대. 그럼 일단은 오늘은 메인 캐릭터 먼저 조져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 투표 갈게요.
볼따구 할장님 열 개.
사 번은 안 돼요. 그 메인 캐릭터 위주로 해야 된대요. 이게 제가 즐기면서 하는 것 같지만 일입니다. 숙제예요. 참고로. 이 아인이 팔백구십사 표로 오십일 퍼센트.
볼따구 할장님 열 개.
자, 이 아인을 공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괜찮아요. 여러분들. 다음에 또 있어요. 숙제 오늘만 있는 거 아니야. 그 여러분들 다운로드 많이 하시고 댓글에 타요 보고 다운받았어요 이런 거 많이 하시면은 숙제 횟수가 늘어날 수도 있는 거지.
결국 우리는 다운받아야 한다 지수 때문에. 나 지수 못 잃어 민주주의 못 잃어.
이 아인을 선택. 티켓을 사용해서 스토리를 진행하자. 아, 티켓이 필요하고 네 시간마다. 저는 러브스톤 지를 건데?
오, 아이템도 살 수 있어? 오. 아, 근데 로그인 보너스도 있어요, 님들. 첫 구매 세일 이벤트? 아니요, 이거는 더 챙겨주시지 않을까? 뭐야, 저 이십사만 원 썼다고요? 아, 밑으로 내릴 수 있었네. 아, 이제 뭐 사지? 아까 위에 막 뭐 있었는데? 헉! 비밀의 신체 검사? 아, 이거 뽑아야 되는구나. 러브스톤으로 아이템 구입. 이게 블루스택으로 해서 조금 렉이 있네요. 스킨 어떻게 사지? 어? 저희 사장님, 저 돈이 안 들어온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저 돈 먹힌 것 같아요. 선물함이 어딨어? 사장님! 잠깐만요! 대참사입니다! 저 돈만 빠지고! 이십사 점 오일 달러 빠지고! 템이 안 들어왔어요! 어? 일단 뽑기로 코스튬 뽑아와야겠다. 오케이! 됐어! 무과금으로 즐길 수 있는 게임. 자, 이제 뽑기로 코스튬 뽑아볼게요, 님들. 제발 뽑을 수 있길. 열 번 연속 뽑아야겠다. 고퀄리티라. 박샤론의 사복 여름, 박샤론의 분노 표정, 박샤론의 우는 표정, 박샤론의 체육복.